지금 11시 59분. 예, 북한산로 저기 고속도로가 보이고요. 여기서 안 보이지만 저쪽에 북한산 둘레길 울대리 오봉 탐방지원센터 2.6km, 북한산 둘레길 효자동. 여기가 우이령 탐방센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12코스 말이죠. 종점이죠. 예, 이쪽이 북한산이고 이쪽은 이제 도봉산 쪽. 저게 이제 아마 오봉 쪽인 것 같습니다. 송추 쪽이죠, 송추 쪽. 이쪽. 여기서 이제 원래 목표는 여기서 한 코스 더 걸어서 그 어디야, 원각사까지 5.3km인가를 더 걸을 것을 목표로 했었는데요. 지금 벌써 이제 정오가 다 돼가지고 중간에 식사하느라고 1시간 동안 쉰 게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쳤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면을 고려할 때 오늘은 여기서 중단하는 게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전에 좀 끝내고 싶어서요. 여기서 이제 오늘은 일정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다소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뭐 어차피 뭐 또 계속 올 거니까. 혹시 중간에 그 1시간 양평해장국, 여기도 양평해장국 큰 게 있습니다. 대명 양평해장국. 양평에서 식사한 게 아주 좋긴 했는데, 이 행보에는 다소 좀 영향을 주는군요. 뭐 그건 그렇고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주말에는 체력 단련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바람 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하는 것이 더 주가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여러 가지 지금 제가 좀 오후 일정이 갑자기 지금 생긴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 6분, 5분, 여기는 704번하고 34번 버스가 정차하게 되겠는데요. 우이령 오봉산 석굴암 입구, 외워둬야지. 네, 아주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아주 어디 보자, 12시, 한 5시간인데 중간에 1시간 쉬었으니까 한 4시간. 주말 일정 치고는 굉장히 조금 걸었는데요. 그래도 뭐 충분히 즐겁습니다. 살맛 나는 교현리. 오늘은 일단 이 정도로 마감을 해보겠습니다.